오기명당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 자리는 순창군 인계면 어, 마흘리산 삼십육 번지로 조선시대의 무덤 이천십구 년 일월 삼십일 날 순창군 항토문화유산 제일 호 지정된 어, 말명당, 조선 팔 대 명당으로 일으키고 있는 명모 중에 천하명당 자리라 하는 김극뉴 선생의 묘지입니다. 김금, 이 묘지를 쓰고 나서 그 후손들이 정성이 다섯 명, 또 대제학이 한 여덟 명, 왕비가 또 한 명이 배출됐고, 그 외에도 문과 급제라든지 여러 가지 급제한 사람들이 많이 배출되었으며 자성도 상당하게 번창된 자리입니다. 원래 김극뉴 선생은 천사백삼십육 년도에 태어나시고 천사백구십육 년도 조선 초기의 문신으로 좌의정을 지낸 김국광의 장남, 김, 장남, 장남입니다. 전국적으로, 어, 유명한 명당으로 알려져 풍수 공부를 하시는 분이 발길이 끊이지 않는 곳으로, 어, 원래 말이 하늘을 바라보며 바람을 맞고 울부짖는다는 천마 십후행 자리라고 합니다. 원래 이게, 어, 이 풍수설에 의하면은 선생이 묻힌 자리는 원래 장인이 요 밀양박씨가 여기에 신우지지가 되어 있었는데, 어, 원래 장인의 삼형제 중에서 상당히 풍수에 굉장하게 그 밝으신 분으로서 형제 중에서 각자가 그 죽으면 자리를 잡을 자리를, 어, 형제끼리 정하지 않고 약속을 했는데, 원래 이제 기-, 우리 여, 저 김극뉴 요 선생님 요 장인은 이 자리를 잡았으며, 다른 또 동생분들은, 어, 다른 자, 다른 곳에 자리를 지금 현재 잡았는데, 원래 장인이 이곳이 말명당으로서, 어, 원래 장인은 무남 동녀로서 내가 죽으면은 제사를 지내줄 사람이 없어가지고 사위한테 이 자리를 양보했던 요 자, 자리랍니다. 그래서 자식을 번창을 해가지고, 어, 제사라도 모셔줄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지 않을까 싶어가 자리를 양보했다는데, 어, 원래 요게 가운데 거는 밀양박씨의 그 딸, 이제 딸이 하나밖에 무남동녀를 했으니까 딸 요 자리고, 그 다음 요거는 이제 사위 김극뉴 자리고, 여 위에 거는 장인 자리라고 합니다. 밀양박씨. 원래 여기에 이제 어 밀양박씨 요, 요 김극뉴 부인은 한 김극뉴 선생님 돌아가신 한 십칠 년 전에 지금 현재 돌아가시 있다고 지금 기록에 나와 있으며, 아마 요 분의 사주를 쓰고 상당하게 지금 현재 발복을 지금 현재 받은 것으로 보여집니다. 아무튼 하여튼 그 외손이 발복하여 강산 김씨가 번창하고 후, 어, 후손들이 제사를 모실 때 밀양박씨의 어, 고마움을 먼저 헤아려 가지고 일단 밀양박씨부터 먼저 제를 지낸다고 합니다. 물론 그런 기록에도 놓아 있는데, 놓아 있는데 하나 그거는 정확하게는 잘 뭐 모르겠으나, 저희가 보고자 하는 것은 과연 어, 소문만큼 그렇게 명당 자리인지를 제가 한번 검증을 한번 해 보겠습니다. 과연 이 자리에 쓰고 많은 사람이 번창을 하시는지 어, 사전에 검증을 한번 해본 결과, 여기 장인 자리인데 여기에 뒤에 아주 지금 현재 큰 명당이 하나 요 자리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아마 여 장인 자리를 여기를 못 쓰시면은 어, 상당히 더 좋아하실 건데, 사위한테 좋은 자리를 놔주고 어, 밀양박씨 분은 아마 요 명당에서 여기에 벗어났습니다. 요 자리는 음, 한 십 미터의 요런 큰 어, 요 명당 자리에서 상당하게 국을 아주 지금 현재 크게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명당을 감지하는 저희 초능력을 가지고 있는 제 아내가 안에 들어가면은 반응을 하고, 또 뒤에 한번 서보시고, 요 뒤에는 전혀 기운이 어, 잡히지를 않습니다. 그래서 요런 돌헬, 돌헬 이제 이런 자리에 정확하게 요게 요 센터가 중심치가 이렇게 명당 자리에 되기가 상당하게 지금 현재 어려운데, 요 자리는 정확하게를 요 명당이 하나 이루어져 있는데 여기를 자리가 빠져 있습니다. 좀 이게 아쉬움이 있고, 어, 여기는 사전에 검증을 해본 거 여기는 기운이 없습니다. 요 뒤에도 한번 보고 또 옆으로 한번 봅시다. 저쭉 앞으로 보시고, 요 상석, 상석 앞에 한번 보시고, 또, 어, 여기도 없고, 여기는 그 부-, 밀양박씨의 부인 요 자리로서 예, 정확하게 요 명당 자리를 보실 수 있습니다. 아마, 어, 십칠 년 먼저 돌아가셨다 하는데 요 자리에서부터 벌써 좀 뭐 발복이 있은 걸 지금 현재 보여주고 있으며, 요 위에는 보면은 상당하게 기가 있기니까 야물게 보이고, 그 주위에는 지금 산소가 많이, 어, 허물어진 그런 같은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 정확하게를 여기 보신 걸 볼 수 있으며, 원래 오늘 여기 주, 어, 산소는 요 김극뉴 선생님의 요 산소입니다. 여기는 아마 정확한 요 명당 자리로서 여기 잠깐만, 이거는 어떻게, 어, 밀양박씨 장인께서 이런 사이한테 이런 좋은 자리를 갖다가 참 양보를 해준 게, 어, 자손, 자손한테 엄청난 지금 현재 부와 명예를 갖다 줄 수 있는 그런 자리로서 이거는 하나의 산소가 손색이 없는 자리입니다. 그래서 요 자리는 보면은 한, 한 평 뭐 정도밖에를 안 되는데, 이 후손들이 발복한 것을 보면은 그 한 평의 가치는 금전으로서 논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명당의 한 평의 가치는 제가 금전으로 논할 수 없다고 제가 수차 제가 말씀을 드린 적이 있으며, 요 자리가 우리가 풍수가님도 또 모든 분들이 이구동성으로 말명당, 요 천하의 요 조선 팔 대 요 명당 중에 요 분이 정확하게를 모셨습니다. 우리가 소-, 조선 팔 대 명당이라고 뭐 또 그 부산의 동래정씨, 거기는 명당이 아니라고 제가 유튜브에 올려놨으며, 또 이당 이색 선생, 이당, 어, 그분도 팔 대 명당이라고 하는데 그것도 자리가 명당이 아니며, 어, 그래도 앞으로 제가 그 조선 팔 대 명당을 한번 하나하나 지금 올릴 계획이니 많이 관심 있게 시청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여기는 조선 팔 대 명당의 하나로서 정확하게 부인과 요게 어, 본인이 명당에 들어가신, 들어간 걸 갖다 볼 수가 있습니다. 아, 여기에 보면은 또 문인석, 여기는 또 두 개가 양쪽에 지금 현재 서가 있으며, 여기도 어, 문인석을 볼 수 있으며 오래된 걸 볼 수 있으며, 요 밑에는 김극뉴 선생의 또 아들 산소라고 합니다. 저 밑에는 또 정손녀, 저 밑에는 어, 딸 사이 요 산소라고 지금 기록에 지금 나와 있는데, 요 밑으로는 지금 현재 명당에 모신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그 저쪽에 봅시다. 저쪽에 여기는 명당이 전혀 명당같이 보이나, 여기는 명당이 사전에 검증해 봤을 때 명당이 없습니다. 단지 여기에 어, 요 우리 김생묘하고 요 자리만 명당으로 있으며, 여기에 보면은 음, 김극뉴 모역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순창군 황토문화유산 기념물 제일 호, 여기에 지금 현재 나와 있는 거 볼 수 있으며, 종합해서 제가 말씀을 드리자면은 이구동성으로 명당이라고 여기에 칭하는 순창의 말명당, 여기는 정확한 또 명당을 어, 여러분께서 보실 수가 있었습니다. 단지 밀양박씨의 장인 산소 뒤에 아주 큰 대명당이 있는데 그게 하나에 놓친 게 좀 현재 아쉬움을 남기고 어, 촬영을 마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